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기는 단지네다육입니다. 이번 시간 사장님하고 요 제스타철화 분갈이 합니다. 자, 요 제스타철화 사장님, 저는 처음에 수입인 줄 알았어요. 수입이 아니네. 자, 수입 그 다육들은 맞아.
요즘 하도 수입이 많으니까.
이 정도로 잘생긴 애들은 대부분 다 수입이거든. 근데 이 제스타철화 진짜 잘 키우셨네. 요게 뿌리에 흙이 이렇게 묻어있으면 수입 수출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음, 요 녀석 저는 처음에 제천, <laughs> 제천에서 온 제스타 철화입니다.
이거 제천에서 온 거야.
저는 제스타 철화를 처음 보고 진짜 철화가 예쁘구나 하는 거 나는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.
얘 때문에.
어, 어, 어. 나 철화를 안 좋아하고 나는 철화가 뭔 맛인지도 몰랐거든요.
음.
근데 이 칠 점 오 사각풀분의 제스타 철화가 심겨져 있는데 왜 제스타 철화 더 오래 먹으면 여기가 약간 노랑빛이 돌잖아요. 그걸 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아, 철화가 이렇게 예쁘구나 한 게 얘 때문이었어요.
그리고 이 붉은 빛이 하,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게 이뻐.
제스타 철화. 음.
이 입장에 이제 약간씩 이제 들고 있는데 이 빛이 환한 그 분홍빛도 아니고 진짜 물둠이 끝내줘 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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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제스타 철화는 사장님께서 예전에 좀 예전에도 있었다고 했었어.
이거 옛날 다육이라니까.
옛날 다육이라고 그랬어. 옛날 다육인데 이렇게 이쁜지 모르고 농사 안 지었, 안 지, 안 지은 다육이라고 그랬거든.
음.
근데 매니아들이 묵히고 묵힌 거 보니까 예뻐갖고 다시 농사 지어서 나왔다고 했던 것 같아.
그럼 음.
그럼 야가 언제부터 있었는지 사장님?
얘도 오래됐어. 나 매니아 때부터 봤어.
오래됐어? 음. 얘랑 느낌이 비슷한 게 미나가 사장님 색감이, 색감이 얘랑 비슷해.
미나는 나중에 나온 애 아니야?
미나는 나중에 나와서 몰라요.
나도 몰라. 미나가 어떤 애인지 몰라 나는.
아, 그래야?
음.
얘랑 느낌이 되게 비슷해. 근데 모양새는 좀 다른데 그 색감이, 색감이 비슷해. 색감이.
그러니까 요즘 다육은 난 잘 몰라.
옛날 다육이밖에 몰라.
음.
음. 근데 얘가 오래됐다는 게 저는 되게 의외였어요. 이름이 근데 왜 제스타야?
나도 이름은 꼭 그 이유가 있기도 하고 허무한 이름도 있더라.
음. 음. 아, 그래?
<laughs> 뭐, 그 특히 양진 같은 경우 <laughs> 양씨 그 부인이 뭐 양씨고 자, 만든 그 사장님이 진씨래. 그래서 이름이 양진이야.
어, 진짜?
수연이 그 집 딸이 이름이 수연이래. 그래서 수연이야.
<laughs> 음.
허무하지 않아?
음. 양진이 그래서 양, 그러, 그래서 그랬던 거야?
응.
음.
어때? 나빠 좋아?
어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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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뒷모습을 보여줘. 오, 예뻐요, 예뻐.
괜찮아?
음.
제스타 철화 사장님, 제스타 철화는 나중에 얘가 좀 이, 이런 철화들을 키우면 가지가지 이렇게 생얼로 좀 많이 좀 터지죠.
터지지.
오래되면.
터지지.
음, 터지지.
심지어는 나중에 오래오래 키우면 다 생얼로 갈 거라고 봐.
네. 그래, 맞아.
<laughs> 어.
가지가지 다 되더라. 진짜 오래된 거를 저도 진짜 요거 한 세 배 정도 되는 거 보니까 생얼로 다 이렇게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철화는 생얼로 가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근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.
지들이 하는 일을 뭐 어떻게 우리가.
음. 아이고야, 잘 서 있네. 이 화분은 되게 매트한 진짜 닭종이 갖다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. 보면은 종이 같다는 느낌?
빈티지스럽고
음.
이제 조금 더 이제 경험을 해야, 음, 경험을 해야 이제 더 이쁜 화분이 나오지.
물마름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.
그래도 처음 치고는 잘한 거야.
대단해. 진짜 다들 손재주가 이렇게 좋으셔.
그래서 잠깐은 어이씨 뭐 그림에 관심도 없고 그랬던 사람들이 화분을 막 만들잖아.
음. 음.
그럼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
어, 그래서 해봤어?
만만해. 아니, 그거 해라 다닐 시간이 어딨냐.
왜 안 해봤어? 그런가?
음,
음. 근데 만들었던 분들이 그러던데?
나도 배우고 싶어 사실은.
사서 쓰는 게 속편합니다 이러던데 결코 이런 게 싼, 비싼 게 아닙니다.
그거는 이제 재밌게 느끼지 못하신 분이지.
이렇게 그러던데.
요즘 깜빡거리니까 그럼
그치, 뭐 그것도 재미지 사실은. 음. 나는 근데 손재주가 없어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. 진짜 꼴 보기 싫었어.
만들어 보긴 했어.
아니, 그 점토로 만들어봤어. 왜 찰흙, 찰흙 화분 막 이런 거 있잖아.
점토로. 음,
만들어봤는데 세상 못났더라고. 아, 이건 안 되겠구나 싶었어. <laughs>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되겠다 했어.
남들이나 하게 냅둬.
그러니까. 아, 나 진짜 나도 도예 막 이런 거 배우고 싶었거든요. 화분 이런 거 하는 거. 내가 진짜로 사장님 다른 거 관심이 없어. 내가 살림살이 관심이 없어.
음.
오로지 나는 컵에만 관심이 있거든.
컵?
음. 그래갖고 그러니까는 이제 컵에 관심 있고 이제 이제는 내가 화분을 보니까 화분에 관심 있고 컵보다는 화분이 더 쉽잖아. 훨씬 더. 이제 나는 살림살이 하나도 관심 없어. 내가 사는 살림살이는 오로지 컵밖에 없어. 다른 거 안 사. 다른 거 다 우리 엄마가 사다가 계속 쟁여서 넣어놔.
어른들이 어른들이 들으면 찌찌거리겠다.
찬장에다.
아유.
왜? 아니, 뭐를 살림살이를 할 게 있어야지. 우리 엄마는 우리 집에다가 곰솥도 갖다 놔, 빨래 삶는 그 뭐야 양지기도 갖다 놔, 뭘 내가 할 거라고 엄청 큰 고무다라이도 갖다 놨어. 내가 그걸로 김치 담글 줄 알았나 봐.
나는 살림 욕심 되게 많은데.
진짜?
음.
그럼 그릇도 좋아하시겠네 사장님?
그럼.
나는 내가 쓸 줄을 모르니까 그래서 그릇 욕심이 일도 없어.
안녕하세요. 일찍 오셨네요.
아, 날 집에 데려다 줄 우리 짝꿍이 왔네. 우리 지난주에 우리 이제는 집에도 못 가고 열 시간 넘도록 있었는데.
진짜야. 진즉 데려다 줄 걸, 그지?
음. 아우, 제스타 철화 예쁘다. 근데 얘가 사장님 새끼 나는 꼴이 좀 그렇더라. 아니 얼굴이 로제트 생장점 바로 옆에서 새끼가 올라와.
어때? 음. 아, 쌩얼들?
어, 쌩얼들.
음,
그래서 얘는 쌩얼보다는 철화가 더 나은 것 같아.
그치.
그 꼴을 안 보잖아.
요 상태에서 이제 새끼를, 아, 쌩얼이 나오고 이러면 그게 훨씬 더 예쁘지.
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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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요.
그리고 뚝뚝 잘라서 또 만들 수도 있고.
진, 진짜 얼굴 한, 얼굴 이렇게 큰 애들 보면은 얼굴 진짜 엄마 그 생장점 바로 옆에서 새끼가 그 손을 번쩍번쩍 들고 나와.
맞아.
응.
나 블러쉬요?
음, 그러니까 나 여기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베리 애들하고, 어? 그런 애들이 있어. 엄마보다 더 높이 크려고 하는 애들.
응.
음, 제 이렇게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다.
좋아, 좋아. 얘 뿌리 사전에 그대로 갔으니까 뭐, 근데 짱짱해.
그대로 갔어. 그대로 물 줘도 돼.
음, 짱짱해. 짱짱해도 줘야 돼요. 그래야지 활착을 하지. 진짜로 다육이 분갈이 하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활착시키는 건데 물때 안 맞으면 진짜 아, 나왔다 또 죽고 나왔다 또 죽고 뿌리가. 이번 시간 요 우리 제스타 철화는 지금 사장님 댁에 삼만 오천 원인데 세 개 빠이 없어.
음.
세 개 빠이 없는데 지금 어, 다부댁이 또 하나 가져가.
나 이거, 아니야, 네 개야.
어, 응. 네 개요?
응. 이거 그 옛날 생각하고 키워보고 싶은데 조금 조그만 거는 성에 안 차고 또 이렇게 달궈지지 않았더라고.
음, 음. 음. 그래.
그래서 아예 그냥 좋은 걸 사자 그랬는데 생각보다 너무 싼 거야.
응, 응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. 내가 그래서 놀랬잖아.
응, 응.
<gasps> 이거 진짜, 어, 맞아. 삼만 오천 원.
요, 요거 이렇게 짝꿍인데 이 짝꿍은 다부님이 만들어줘.
네. 짝꿍이야, 이거. 네네네. 음, 알겠어요. 진짜 화분 가볍고, 가볍고, 음.
그리고 이거 이제 뭐,
우리 시리즈 화분 나올 거잖아.
어, 이 화분이 이제 좀 나올 건데 이 보따리가 이제 조금 많이 알려져서 잘 됐으면 좋겠다.
네. 음. 오케이.
다부님이 이거 심어 그 보고, 어, 보고 이 화분이 어떤지 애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그런 것도 좀 봐.
짝꿍으로 만들어 줄게요. 네. 네. 음, 음, 음. 아, 근데 좀 이제 켜봤잖아.
음, 그치.
보나마나 잘 클 거야.
이거 되게 물마름 좋겠지.
어, 이, 이 흙. 응. 그러니까 이 흙 느낌이.
음,
그리고 밑면에 우리 유약을 별도로 따로 더 안 했잖아요.
음. 똥꼬에는 절대 칠하지 말라 그랬지.
어, 저 별도로 안 했잖아요.
이걸 유약 칠하는 작업을 하는 걸 봤어.
예. 예.
이게 풍덩 담그더라고.
응.
야, 이씨, 이렇게 잡고 하면 되잖아. 이 여기만 해. 이.
<laughs> <laughs> 아, 그러셨구나. 그래, 맞아, 맞아. 이렇게 해주면 즉 그러면 딱 좋죠. 자, 여보시가 사장님하고 제스타 철화 분갈이 했어요.
음,
예쁘죠? 요거 키핑장에서 예쁘게 키워서 여러분들 간간히 또 보여드릴게요.
음.
그럼 사장님도 저거 다 키울겨? 하나 키울겨?
심어놔야겠지?
음, 하나 심어놔.
음,
음, 같이 보게.
음.
자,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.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